안녕하세요, 할리암쥐입니다. 오늘은 소프테일 배터리 교환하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얘가 지금 배터리가 사망을 해서 시동이 안 걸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오늘 교체할 배터리는 요 제품이에요. 얘는 할리데이비슨 순정은 아니고요. 할리데이비슨 순정보다 조금 가격은 더 나가는데 순정은 암페어가 십칠 점 오 암페어. 근데 얘는 지금 이십일 암페어고요. 그 씨씨에이도 얘가 조금 더 높아요. 하지만 얘는 보시면 할리데이비슨 전용입니다. 그래서 요걸로 배터리를 교환을 할 겁니다. 얘는 무보수 배터리예요. 액 보충하고 막 그런 게 아니어서 얘는 배터리에서 액, 배터리 액이 새고 그런 게 없어요. 보통은 이런 거 택배로 받으면 뭐 눕히지 마세요 이런 게 있는데 얘는 안 세워져서 왔어요. 누워서 왔어요. 액체가 셀 염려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량에 이 배터리로 교환을 해보겠습니다. 배터리 교환하는 것도 어렵지 않은데 제가 그동안 한 번도 컨텐츠로 다룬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배터리를 교환하기 위해서 시트를 탈착을 했고요. 얘는 이제 소프테일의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옆에 커버를 빼줘야 합니다. 커버 옆에 커버를 빼고 일단 휴즈부터 빼줄게요. 메인 휴즈를 빼줘야 합니다. 메인 휴즈는 요 큰 거, 요거를 잠시 빼놓겠습니다. 배터리 교환하는 동안. 이렇게 하면 메인 휴즈 탈착이 완료되었고요. 반대쪽 커버는 휴즈를 빼기 위해서 탈착을 했고요. 이쪽 커버는 배터리가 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도 커버를 빼줘야 합니다. 자, 커버 탈착했고요. 그다음에 여기 밑에 이거 커버도 빼고요. 여기에 블랙박스 모듈이 달려있어서 얘도 뒤로 살짝 빼고 잭도 뺍니다. 잭도 빼고 고정되어 있는 건 빼고요. 자, 커버를 빼줘야 됩니다. 커버를 빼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밑에 클립, 커버 고정하고 있는 클립 있어요. 여기 이 클립도 빼줍니다. 이렇게 클립 뺐고요. 얘는 커버는 키 방식으로 저 안에서 고정되어 있어서 얘 후딱 빼겠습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단자를 풀고요. 마이너스 단자가 커버 바깥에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단자를 먼저 풀고 커버를 이렇게 빼면 됩니다. 빼면 되는데 얘가 또 오일 캡에 막혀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일 캡을 열고 커버를 뺍니다. 됐어요. 이렇게. 이게 배터리에 여기에 키가 하나 훅이 걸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 여기에 또 훅이 하나 걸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먼저 풀고 얘를 살짝 안으로 넣었다가 이렇게 바깥으로 살짝 벌려서 빼내면 나옵니다. 요, 요거 빼는 게 조금 어려워요. 이쪽에 거 빼는 게. 그래서 무조건 위에 거를 먼저 빼고 안으로 살짝 밀어서 밖으로 살짝 벌려서 이렇게 빼내면 돼요. 말은 쉬운데. <laughs> 이제 플러스 단자를 뺍니다. 플러스 단자는 이 쇼바 옆에 보면 여기, 여기에 있는데 잘 안 보이죠? 휴즈를 뺐기 때문에 얘를 풀면 됩니다. 푸는 건 어렵지 않아요. 나중에 끼는 게 어렵지. 자, 자, 휴즈 뺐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를 뺍니다. 배터리는 도와줘. 저쪽에서 같이 들어줄까? 됐다. 됐다. 나온다. 나와라. 나오세요. 아, 나왔습니다. 짜잔.
이게 지금 순정 배터리입니다. 얘는 씨씨에이가 삼백십오에 암페어가 십칠 점 오 암페어. 근데 지금 새로 들어가는 거는 씨씨에이가 삼백이십에 이십일 암페어. 얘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할리데이비슨 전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요걸 넣을 거예요. 배터리 크기도 딱 맞습니다. 얘랑 크기가 딱 똑같아요. 딱 할리에 쓸 수 있는 크기예요. 배터리 크기. 그리고 여기에 얘 스티커, 경고 스티커를 떼면 이 배터리 액을 보수하는 게 있는데 얘는 그게 없는 겁니다. 요거를 자, 이제 다시 넣어볼게요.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배터리가 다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여기 배터리를 넣으면서 요거를 끼워서 넣는데 두 개 이렇게 물려있던 거를 넣고, 자, 플러스 단자 고정 완료. 커버를 넣어요. 커버 아까 모양대로 커버를 넣습니다. 안쪽에 걸었고요. 여기에 턱이 있고 여기 아까 위쪽에서 제가 먼저 풀어줘야 된다고 했던 게 있거든요. 그거를 꽂아요. 걸렸습니다. 그러면 얘는 고정이 됐고, 아까 클립 뺀 거, 클립 아까 저 안쪽에 거 꼭 걸었고, 여기 위에 거 걸었고, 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클립 걸었고요. 이제 엔진 오일 뚜껑을 닫습니다.
엔진오일 캡 닫았고 이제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단자 꽂을게요. 플러스 때처럼 걸고 이렇게 걸고, 자, 고정 완료. 아까 뺐던 요 케이블 여기 보면 길이 있어요. 길 여기에 하나 걸고, 그리고 여기에 하나 또 걸고, 캡 꽂아서 캡 자체를 여기에 또 고정. 끝! 끝났습니다. 얘는 어떻게 고정을 하냐면 여기에 걸고, 얘가 잘못 끼면 잘 도망가거든요. 여기를 바닥 아래쪽에 걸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자, 커버 잘 넣습니다. 키 맞춰서 여기에 아래쪽 키, 옆에 키, 위에 키. 그리고 아까 뺐던 얘는 다시 잘 위치 넣고 줄여볼게요. 블랙박스 커버 됐습니다. 사이드 커버는 여기 핀, 여기 구멍 있죠? 요거 구멍을 여기에 끼고 밀어서 끼고 볼트 두 개를 채워주면 돼요. 아까 빼놨던 휴즈 커버, 휴즈를 먼저 꽂습니다. 메인 휴즈를 꽂았고요. 그다음에 커버 잘 넣고, 네, 거리 있죠? 키 잘 맞춰서 이렇게 꽂았어요. 자, 벨크로 타입이랑 콕 껴주면 되고요. 자, 이쪽도 저쪽과 마찬가지로 얘는 이 키가 후크가 두 개죠. 여기를 저기를 맞춰서 넣고 이쪽은 나사를 하나만 조여주면 됩니다. 그 맞춰서 끼웠고 나사 꽂아주세요. 작업은 끝났습니다. 시택도 초록색 불이 반짝반짝 불 들어와 합니다. 자, 마무리 펜다 장착까지 끝냈습니다. 이게 어, 그제 주행을 라이딩을 나가셨다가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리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군안을 갔다가 배터리를 주문을 해서 지금 교환을 완료했습니다. 이게 제가 촬영을 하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보통 한 세 배 이상 걸리거든요. 근데 진짜 작업하는 거는 별거 없어요. 배터리 교환하는데 시트, 지금 얘는 휀다가 이렇게 일체형이라서 그렇지만 순정일 경우에는 시트 떼고 작업하면 돼서 진짜 공구도 육각 인치만 필요하거든요. 뭐 복스든 엘렌치든 이렇게 육각 그거만 있으면 돼서 작업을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겨울철이 다가왔어요. 배터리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또 배터리 교환기였습니다.
정말 훌륭한 채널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려요. 안녕. 놀아주는 사랑하는 할리암쥐.